수고하셨고요. 수고하셨고요. 너무 용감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일단 이걸 제가 말씀드렸어요. 아, 안아줬지. 안아줬지, 남자답게. 방금 봤어요? 안아달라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내 품으로 안긴 거? 하, 이거지. 음, 여러분들이 안아달, 안아달라 해서 한번 안아줬습니다. 제가 죽은 게 아니에요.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아, 제가 이래봬도 항상 마우스를 누르던 운동을 했기 때문에 어깨가 넓거든요. 크, 그냥 듬직한 품에 안기니까 울음을 바로 그쳐버리네. 은금양님 부하. 손가락만 살짝. <laughs> 무슨 소리예요. 죽지 않았어. 죽은 게 아니야. 잠시 다시 태어난 것 뿐이야. 그건 여러분들의 고정관념이에요. 마우스 운동으로도 충분히 어깨가 넓어질 수 있다고요. 제가 운동법을 하나 배운 게 있는데 그게 바로 들어보셨어요? 뇌 운동법이라고. 상상을 정말 자극적으로 디테일하게 하면 그게 운동이 된대요. 운동을 한 효과가 일어난다 해가지고 저는 항상 머릿속에서 윗몸 일으키기나 이런 것들을 하고 있습니다. 푸시업 같은 거. 거의 성공. 좋아, 이제 숨고. 머릿속에서는 오십 개도 해. 좋았어. 네, 출시된 겁니다. 아, 근데 아까 나는 내가 이 게임을 잘 몰랐던 게 방금 걸린 이유가 나는 폭죽이 나면은, 폭죽 소리가 나면은 내가 절대로 안 들리는 줄 알았거든? 폭죽 소리가 시끄러워서. 근데 그게 아니네? 아씨. 나는 이게 주변에 시끄러운 소리가 있으면 내 소리를 못 듣는 건 줄 알았어요. 근데 그건 아닌가 봐. 어. 저 딸랑이 가지고 싶다고요? 아니, 여러분들도 훌륭한 딸랑이가 있... 아, 아니, 아닙니다. 좋아요.
아, 내가 유튜브 영상에서 봤는데 그걸로 이제 음악 소리도 내더라고. 연주도 하더라고. 그래서 나 여러분들도 되는 줄 알았지, 그런 것들. <laughs> 어, 없는 사람 나와주냐고요? 어, 두 개 있으니까 하나쯤은 나와줄 수 있겠다. 그치, 서로 돕고 살아야지. 어. 이야, 씨. 푸린이 방송 몇 살 <laughs> 관람? 아, 저, 제 방송은 전체 이용 가죠. 제가 워낙, 어, 되게 이쁜 말들밖에 안 써가지고. 음. 제 방송은 이제 가족이 같이 보는 분들도 계시고, 어, 아내랑 같이 보시는 분들 계시고, 이제 동생이랑 같이 보는 분들도 계시고, 전체 이용 가죠. 이분 욕하신 적 있나요? 아, 욕은 해본 적이 없습니다. 아, 뭘 성인 방송이에요. 제가 이렇게 이쁘게 얘기하는데. 소녀야, 저쪽으로 가. 우와, 아름다운 불꽃이야. 저쪽이야. 좋아, 좋아, 좋아. 누가 봐도, 누가 봐도 저, 누가 봐도 전체 이용가. 역시 이쁜 걸 보여주니까 그쪽으로 관심이 갔죠. 원래 저런 어린 소녀는 반짝이고 이쁜 것들을 좋아한다고 제가 배웠습니다. 캬, 내가 다 달래줬지 진짜. 제가 여성 심리학과 책으로는 마스터한 사람이거든요. 이것만 보면 당신도 연애박사, 연애박사! 이런 책들 그냥 어, 정주행 한 열 번쯤 했음. 모르는 게 없다 진짜 심리에 대해서. 책으로 하면 다 한 거지. 그, 그거 못 봤어요 여러분들? 스카이 가는 애들이 <clears throat> 교과서 위주로 공부했어요 이런 것도 있잖아요. 연애 똑같아. 어, 책 읽으면 되는 거야. 난 자신 있어. 근데 왜 없냐고요? 아유, 저는 뭐 지금은 여자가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보시면 알다시피 우는 저 소녀도 제가 안아줘야 되고, 조금 이따 우리 무녀도 어, 딸랑이를 흔들면서 저한테 달려올 테고, 지금은 저분들만으로도 저한테 너무 벅차요. 벅찬 여자들이야.
연애는 책으로 배웠어. <laughs> 아니 뭐 책이 원래 다 알려주는 거지. 게임으로 맥마님도 꼬셨죠. 맥만 남자잖아. 뭐지? 아니 근데 아니 근데 나는 나는 진짜 아니 근데 사람들이 되게 웃긴 게 나는 진짜 연애할 마음이 없거든? 근데 나한테 계속 막 나 불쌍하게 만든다? 나는 지금 게임하는 게 너무 좋아가지고 어, 여자친구 생겨서 데이트를 나가 지금 저 미세먼지 가득한 거 보고 어, 미세먼지 매우 나쁨인데 여자친구가 오빠! 오늘 우리 데이트하기로 했잖아! 이러면 어, 헤어지자 말할지도 몰라요. 그래서 안 됩니다. 저는 지금. 난 지금 연애를 할 준비가 안 돼 있는 남자야. 좋아. 잠시 집중했어요. 얘가 이쪽으로 올 거야, 나한테. 얘가 지금 경로가 여기서 꺾었나? 왼쪽으로. 그쵸? 쌉고수. 형의 컨트롤에 흥분하게 되는데 제가 비정상인가요? 네. 병원에 가보시는 게 어떤지. 존나 뛰어! 아, 너무 잘해. 스태미너 채우고. 어, 쟤 왜 저래? 진짜 왜 저래? 왜 저래? <laughs> 왜 저래? 야, 너에게 닿기를! 자! 아, 완벽해. 아, 저 걸린 게 아니라 저기 원래 나오는 곳이에요. 음, 그래서 스태미너 채우고 있었는데, 아, 스태미너 다 채우기 전에 나와버리네. 원래 이렇게 빤스런 해야 되는 곳입니다. 제가 어제 당해봤어요.
근데 나도 저거 <laughs> 갑자기 든 생각인데 저 딸랑이를 나도 같이 흔들어주면은 동족인 줄 알고 안 때리지 않을까. 아, 저 체력이에요, 왼쪽. <laughs> 합주쌉 가능. 아, 삼월 십사일 화이트데이. 아, 뭐 중요합니까? 예. 삼월 십사일은 화이트데이 진짜 공포게임이나 하자 우리. 오랜만에. 챕터 몇인가요? 지금 챕터 투 프롤로그입니다. 어, 거의 공략 가능. 음, 저기 뒤에 있는 인형은 먹었으니까, 예, 인형은 굳이 먹을 필요 없고. 여기서 여러분 개꿀팁 있죠? 그러게, <laughs> 그림자 거실은 없나요? 그러게, 그러면 그림자 복도 이런 거, 그림자 이제, 어, 부엌, 어, 그림자 침실 이런 것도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화이트데이 공포 게임이지. 어. 음, 그럼 챕터 투요. 자, 이렇게 하면 올라갈 수 있죠? 아, 빨리 와! 썸네일가! 썸네일가! 일로 와! 제발! 날 보여줘! 썸네일! 썸네일이 찍어야 돼! 이쪽이었나? 괜찮아요. 나중에 혼자 찍으러 오죠. 나중에 한번 끝까지 쳐다보고 있지 뭐. 나의 멋있는 모습을 한번 보여줄게요. 다시 보면 돼요. 음, 스타시스님 부하. 어. 이게 여러분들 근데 챕터 쓰리에 프롤로그가 따로 있어요? 딱히 없는 것 같던데 챕터 쓰리에 프롤로그가 따로 있어? 아, 있어요? 챕터 쓰리 프롤로그가 그렇게 길어? 이렇게 어려워요?
음. 한 시에 안 켰던데 몇 시에 킨 거야? 아, 두 시에 켰습니다. 아, 미안해요. 자, 이거 편집하고 오느냐고 좀 늦었어요. 음, 편집하고 밥 먹고 와야 될 것 같아서. 나 이거 몇 시간 걸릴지 모르니까 차라리 밥을 먹어야지. 네, 카메라. 뭐 이제 무섭지 않아요? 왜냐면 왜냐면 여기서 이제 체크포인트 저장이 될, 될 테고. 되, 된 거지? 아, 됐어요. 됐다고 생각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어 죽지 않습니다. 그 구간. 아, 여기서, 여기서부터 다시기 때문에 카메라로 또 이쁜 누나 사진 찍어주면 그 이쁜 누나가 부끄러워서 잠시 못 움직여요. 그러니까 포즈 잡느냐고. 음. 생각보다 마음이 여린 누나여서 그때 튀면 됩니다. 예. 아, 그러네. 챕터 투 프롤로그는 살기 누나를 썸네일로 하는 게 더 낫겠다. 이게 지금 챕터 일 점 아니, 아니구나. 예, 일 점 오는 깼어요. 화보 촬영 쌉가나. 아, 그래, 여기서 썸네일 찍으면 되겠네. 그니까. 아니요. 계속 호를 외친다니까. 호무새님인 줄. 호무새님이 <laughs> 요거 뭐냐. 그, 그 뭐냐. 더빙한 줄 알았다니까. 좋아, 여기서 네, 살기 누나 나, 나옵니다. 먹고 빤스런! 뭐야! 아, 잘못 눌렀어! 잘못 눌-, 아니, 안 앉아줘가지고 왜 안 앉아줬지, 방금? 됐어. 카메라 하나 안 써. 나와. 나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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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누나! 다른 남자 만나! 난 누나처럼 땅바닥 닦고 다니는 여자는 별로야. 난 내가 누나랑 사귀는 건지 대걸레랑 사귀는 건지 모르겠어. 누나 항상 그런 식이야. 나보다 바닥이 더 좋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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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나이스. 아, 여기 호모세님 단독 출연 나옵니다. 아, 어제는 카메라 두 개 남기고 깼는데, 아, 씨. 어제 내가 진짜 칼 타이밍이었나 보다. 어제 카메라 두 개 남았거든요. 나 진짜 아슬아슬하게 써가지고 계속. 어. 어제 푸린이 그냥 미친놈이었는데. 여기 또 거기잖아? 이게 많이 가까이 붙을수록 스턴이 오래 걸려요. 내가 그거 배웠어. 꺼져. 얘네는 굳이 왜 만들었나 가끔 모르겠어요. <laughs> 이렇게 약할 거면. 스태미너 채우고. 호. 호호호. 이제 달려. 달려! 존티, 존티, 존티.
아, 진짜 너무 싫어. 아니. 미안, 내가 지금 인사 못해줘! 암튼 고마워요! 푸린, 푸린, 푸! 누나 화났어? 나 미안해. 내가 뽀뽀하면 기분 풀리나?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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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여기 맞아? 나 잘못 온 거 아니야? 잘못 왔다고요?
아직 한 발 남았다. 소인에겐 아직 한 발의 카메라가 남아있습니다. 어, 나이스! 어! 아, 사다리! 침착했다. 푸린아, 포기하지 않았다. 호랑이 굴에 물려가도 정신만 차리면 그건 죽어. 정신 차려도 그건 죽어.
止まれ。それ以上近づくな。
네! 안 다가갈게요. 당신 구해준 건가요?
ああ。だが最初に言っておく。
저도 없어요!
君と馴れ合うつもりはない。
이 자식 김칫국 마시네?
君に聞きたいことがあっただけだ。
어, 그건 저도 있어요.
このライターに見覚えは？
라이터요? 아니, 꼭 그렇게 보여줘야 돼요? 그렇게 뒤돌아봐서 멋있게? 이거 거의 데메크 중이네. 할아버지 유품이야, 돌려줘!
なるほどな。
어, 가면 있어.
ほら。
어, 알겠어요.
ん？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녀를 만나게 되면 금방 알게 될 거야. 그녀요? 냉혹하고 잔인한 괴물이래요. 너라면 이야기가 달라지지.
ついてこい。
왜 나머지는 다 마음속으로 얘기하고 그것만 얘기해요? 더빙하기 귀찮았죠? 저기요! 오케이, 우리 집. 아, 너무 편하네. 아, 나 이 안에 있을 때가 제일 좋아. 이대로 걸어갔으면 좋겠다. 우리 집 이제 별장 여긴.
어, 피해복 안되네. 수정구슬. 어, 고급 다섯 개. 문서 보관소. 아이템. 수정구슬. 특별한 힘이 봉인되어 있는 수정구슬. 깨트리면 봉인되어 있던 힘이 해방되어 주위에 있는 배회자의 움직임을 잠깐 동안 멈출 수 있다. 투명하게 비추는 수... 어, 진짜요? 오, 움직임 멈출 수 있는 옛날 그거네. 어, 그 데모 때 있었던 거네.
そこで止まれ。あそこだ。
가장 안쪽 방에서 그녀가 너를 기다리고 있어. 출구가 어딘지 물어보러 직접 가겠다면 말리진 않겠다.
だが一つ忠告しておく。
녀석이 말하는 것에 넘어가지 말래요.
奴の口車には絶対に乗るなよ。
알겠어요. 저만 믿으세요. 저는 우리 엄마가 설날 때 용돈 엄마가 맡아줄게 이래도 그것도 안 믿었던 사람입니다.
ああ。
걱정 마세요. 오케이. 어, 수정이요? 어, 나 벌써 갖고 왔는데 그거. 어차피 갖고 가라 했으니까 범죄는 아니겠지? 가면 없는 괴물이 널 쫓고 있어. 차원이 다른 정체 모를 놈이래요.
死にたくなかったら早く行け。
쟤 좀 직 막아주면 안 돼요? 어, 이십오 분 클리어. 다음 스테이지 이동.